진짜 싹 다 제 스타일인 거여서 원피스거든요. 방콕 느낌, 동남아 느낌으로 허리 라인 잡아주면서 긴 원피스 맛집 알거든요. 저 언니가 S 입은 거면 나는 M 해도 딱 맞겠다. 이렇게 매거나 길게 해서 크로스로도 되거든요. 약간 이런 가방으로. 나시류 이런 게 진짜 예쁜 게 많거든요. 이게 진짜 소재가 완전 쫀쫀하고 퀄리티가 엄청 높아요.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포켓 같은 게 너무 예뻐가지고 캐리어를 많이 싸봤는데 이게 최고다. 가성비적으로 이게 최고고 여기 브랜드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거 진짜
뭔데 이게?
외계인. 워크샵 갔더니 음식을 털어온 항돈씨. 이거는 내 주머니로.
뭐야, 나 한 개도 못 꽂았어? 1점.
7점.
오케이, 7점. 저기 빵 좀.
이딴 걸 선물로 주는 거임? 지금 제가 짐을 싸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역대급 난리야. 짜란. 진짜 개 난장판입니다, 진짜. 일단은 우린 할 수 있어. 오늘은 제가 뭐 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 합쳐서 150 넘게 쓴 것 같아요. 거의 비행기 값 하나 나왔어. 짠! 여름 신발. 뉴발란스 너무 귀엽죠? 이게 매장에서 봤을 때보다 집에서 보니까 훨씬 예쁘더라고요. 휘뚜루마뚜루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습니다. 신발이 한 개도 없더라고요, 제가. 없었어, 진짜 없었어. 자라 갔는데 바로 보자마자 마음에 드는 게 있어가지고 골랐는데 재고가 하나도 없고 DP되어 있는 상품만 판매한대요. DP가 이틀밖에 안 됐어가지고 그냥 마음에 들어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너무 귀엽죠? 109,000원, 거의 10만원 주고 샀습니다. 자라가 이런 기본템들, 가방, 신발 이런 거 되게 잘하거든요. 원피스도 되게 예뻐. 굉장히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키가 좀 작으니까 이거 굽이 굉장히 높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굽도 높고 깔끔한 디자인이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너무 괜찮죠? 신발은 이렇게 거의 두 개를 주로 신을 것 같아요. 제가 매장에 갔는데 딱 그 DP 되어 있는 거 보고 너무 예쁜 거여서 이거는 올 여름에 진짜 약간 흰 티에 청바지 입어도 약간 포인트로 입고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당장 달라 했거든요. 가격도 10만 원대였나? 근데 또 20% 할인을 해가지고 8만 원대였는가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없대요. 그 매장에도 없고 자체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 일시 품절이어가지고 아, 이거 진짜 DP 되어 있는 거 사면 안 되냐 하니까 안 된대요. 거의 눈물을 머금고 다른 거 샀거든요. 그래서 다른 거 사서 결제하면서 아, 그 핑크 색깔 가방 진짜 DP 되어 있는 거 못 살까요? 했는데 매장에 없다고 하셨던 분이 직원이셨나 봐요. 얼마 들어오지 않은? 제가 결제를 했을 때는 약간 좀 더 높은 분이셨던 것 같은데 어떤 거 말씀하세요? 이런 거여서 아, 저 핑크 가방 저 DP 된 거 너무 사고 싶은데 막 계속 이랬거든요. 자꾸 찡찡거렸지. 근데 그거 저희 매장에 하나 남아있을 텐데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아니야, 없을 거야, 기대하지 말자 이러고 있었는데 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당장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게 너무 귀여워. 이렇게 해서 이게 흰 티에 청바지 입어도 너무 귀여워. 약간 이런 가방으로 나왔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쪽 끈으로 이렇게 다니는 게 더 이쁘더라고요. 최애 가방으로 들고 다니는 가방이 있거든요. 요거입니다. 이렇게. 이게 약간 좀 글로시한데 살짝 이렇게 매거나 이렇게 길게 해서 크로스로도 되거든요.
딱 엄청 커서 아이패드나 이런 거 작업할 때 들고 다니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 유제인가? 사이트에서 구매한 원피스인데 이렇게 돼 있는 원피스거든요. 근데 요거를 S를 샀어야 되는데 S가 품절이어가지고 모델분이 엄청 마르신 거예요. 그래서 저 언니가 S 입은 거면 나는 M 해도 딱 맞겠다 해서 S 품절이니까 그냥 M을 샀는데 아, 좀 커. 만세 만세 하면 이렇게 쓱 내려와. 강제 누드. 아무튼 요거 구매했습니다. 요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저는 색상 브라운으로 했습니다. 이것도 한 10만 원. 그래서 지금까지 총 40만 원. 그리고 비키니 구매했는데 제가 이때까지 막 마음에 드는 비키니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좀 뭔가 프릴프릴한 그런 원피스가 입고 싶어가지고 그 인스타 우연히 찾다가 그 비키니 하는 계정에 갔는데 진짜 싹 다 제 스타일인 거여서 진짜 거의 하루 종일 검색해가지고 찾은 계정이거든요. 여기입니다. 너무 이쁘죠? 진짜 그 프릴 원피스 중에 제 마음에 드는 게 진짜 거의 없었는데 헉, 너무 예뻐. 원피스거든요. 수영복까지 안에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아무것도 안 입고 요것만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요것도 비키니 재질이어가지고 등에는 이렇게 끈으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섹시하고 가격대가 한 6만 원대였는데 그 값을 합니다, 여러분들. 세상 고급스러워. 많은 분들이 구매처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미리 남겨놓을게요. 원피스 중에 방콕 느낌? 뭔가 동남아 느낌으로 허리 라인 잡아주면서 긴 원피스 있죠? 무늬가 들어가 있는 원피스 맛집 알거든요? 진짜 아시는 분들 다 아실 텐데 루루서울. 여기가 꽃무늬 있죠? 패턴 같은 게 진짜 예쁘고 롱 원피스가 그냥 원피스가 아니고 라인을 딱 입었을 때 여기는 딱 붙어가지고 허리 라인 쫙 잡아주고 밑에는 쫙 퍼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몸매 잡아주는 원피스 패턴 들어가 있는 거 좋아하시면 이 루루서울 진짜 추천드려요. 제가 구매한 원피스는 요거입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허리 라인이 쫙 잡혀있죠? 입었을 때 허리가 너무 날씬해 보여요. 이것도 한 6만 원대였나? 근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합니다. 저는 이거 방콕 아니더라도 바닷가나 이런 데 갈 때 꼭 입을 것 같아요. 루루서울 강추! 약간 딱 달라붙는 미니 원피스? 여기도 제가 수소문 끝에 알아낸 곳인데 델라인이라는 곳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나시류 이런 게 진짜 예쁜 게 많거든요. 뭔가 저랑 취향이 비슷하시다, 기본템 나시를 찾고 있다 하시면 여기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가성비도 되게 좋고 제가 봤을 때 품질이 진짜 좋아요. 소재가 진짜 부들부들하고 기본템 하나를 사더라도 쫀쫀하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 구매한 게 요거. 너무 쫀쫀해. 이건 약간 흉통이 작으신 분들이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꽉 끼더라고요. 완전 완전 여름 스타일. 흰 조거 팬츠에 딱 선글라스에 헤드셋에 그렇게 가면 끝난다. 그리고 요것도 같이 구매했습니다. 거의 뭐 애기 옷, 애기 옷. 여기에 검정 슬랙스 입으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약간 여기가 어떤 옷 파는지 살짝 느낌이 오시죠? 제가 하체 비만에 비해서 허리는 좀 얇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조거 팬츠 이런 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약간 상의는 딱 달라붙게 입고 하의는 조거 팬츠 이렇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일단 흰색 조거 팬츠, 그리고 포인트 민트 조거 팬츠, 그리고 검정 조거 팬츠, 그리고 핑크 조거 팬츠. 조거 팬츠가 4개나 있어. 그리고 제가 메이크업 영상 때도 많이 입었는데 요 나시 이게 방콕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 보려고요. 그리고 유재에서 그 원피스 사면서 요거 탑 하나 샀는데 여기가 살짝 요런 거 진짜 잘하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 이게 진짜 소재가 완전 쫀쫀하고 퀄리티가 엄청 높아요. 그래서 요거 하나에 한 4만 원 정도 하는데 그만큼의 값어치를 합니다. 제일 유명한 게 하늘색이거든요. 저랑 조금 안 맞을 것 같아가지고 요런 느낌으로 하나 구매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바닷가 느낌? 이거에 또 흰색 조거 팬츠에 딱 선글라스 끼면 얼마나 예쁘게요?
지금 죄다 나시야. 뭐 밥을 못 먹겠는데? 오, 요거 치마 또 하나 구매했습니다. 도보 느낌으로 되어 있는 스커트인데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포켓 같은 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샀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 여름에 뭔가 흰 티에 딱 요거 포인트로 주고 가방 포인트로 줘도 꾸안꾸 느낌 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10 얼마를 주고 샀습니다. 근데 이게 S거든요? 너무 커. 단추만 잠그잖아요? 그럼 그냥 쭈르륵 흘러. 요거를 최대한 끝까지 당겨야 그나마 버팁니다. 10만 원이 아깝지 않았다. 방콕을 위한, 여기서는 뭐 한국에서는 못 입어. 그렇게 인싸가 아니기 때문에 방콕을 위한 룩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 진짜 예뻐요, 여러분들. 다 이렇게만 하면 또 심심하다. 어디 건지 알겠죠? 루루 서울 겁니다. 엄청 롱 디자인인데 마지막에 살짝 칼집이 나 있거든요. 긴 치마인데 패턴이 너무 예쁘죠? 색깔 매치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 옷이 조금 더 많긴 한데 대부분 이런 나시류여가지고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가방은 저 핑크 가방이랑 요거 길게 돼 있고 살짝 이렇게 실버 라인이 있어가지고 원피스랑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원피스랑 매치하려고 가져가고 언니 가방 훔쳐가겠습니다. 또 살짝 나일론 재질이어가지고 여름에 딱 이렇게 하면 예뻐가지고 들고 가겠습니다. 이건 진짜 본질할 품목을 알려드릴게요. 짧은 원피스나 이런 거에는 액세서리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선글라스 일단 2개 들고 갈 겁니다. 진짜 젠틀몬스터 맞나? 너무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더라고요. 요즘 뭐 지그재그에서 또 한 2만 원대면 똑같은 거 살 수 있어. 요거 제주도 때도 가져갔는데 너무 예뻐. 이렇게 프라이에서 제품 주신 건데 너무 예뻐가지고 요것도 같이 들고 가려고요. 이렇게 베이지 컬러. 뭔가 조금 더 각져 있어가지고 다른 느낌이죠. 그리고 액세서리는 뭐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인터넷에서 시키진 않고 길 가다가 편집샵 이런 데 있죠. 그런 데서 들려서 그냥 보고 구매를 하거든요. 살짝 원피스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제일 기본템 공주 목걸이 top 입고 이렇게 하면 너무 예쁘겠더라고요. Y2K 느낌 나는 이런 포인트로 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2개 들고 갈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8,000원 주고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귀엽죠? 이게 검정 원피스에 딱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요거 거의 3,500원 주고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완전 Y2K. 진짜 뭐만 하면 Y2K. 마지막으로 제가 방콕 가서 친구 몰래 야금야금 Get Ready With Me 찍을 예정이거든요. 메이크업을 많이 들고 갈 거다. 어디에 담아갈까 계속 고민하던 차에 그냥 스킨케어랑 싹 다 넣을 수 있는 요런 가방 구매했습니다. 쿠팡에서 2만 원대인가 주고 샀습니다. 여기 앞에는 이렇게 들어있고 이렇게 센스 봐봐. 여기 가루 같은 거 묻으니까 이렇게 다 비닐로 되어 있습니다. 너무 괜찮은데? 2만 원대 치고 너무 괜찮은데? 직접 이렇게 칸 할 수 있도록 너무 좋다. 너무 잘 샀는데? 진작 살걸 이거. 보시면 그냥 이렇게 무난한 검정 캐리어에 캐리어를 알아보던 도중에 이게 어떻게 사게 됐냐면 40만 원 생각하고 좋은 걸 하려고 했거든. 처음에는 그 홍영기님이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보여드렸던 그게 좀 예뻐가지고 49만 원이었나? 흰 색깔 사려고 했었는데 저희 언니가 갑자기 팔로잉하고 있는 해외여행 엄청 자주 가시는 쇼핑몰 사장님이 있는데 해외여행 갈 때 한 몇백 벌씩 들고 가는 말이 그거를 캐리어에 다 담아가지고 가는데 이거 똑같은 캐리어를 몇십 개 이렇게 쫙 해놓은 걸 사진 찍어가지고 업로드 하신 거예요. 거기에 글을 막 적어놓으셨는데 해외여행 너무 많이 가보면서 캐리어를 많이 싸봤는데 이게 최고다. 가성비적으로 이게 최고고 절대 안 깨지고 이만한 게 없다라고 올리신 거예요. 그래서 그 뒤로부터 쿠팡에서 품절, 쿠팡에 28인치가 품절이어가지고 재입고를 해도 며칠을 기다려도 안 풀리더라고요. 그래서 자체 홈페이지 가가지고 구매했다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잘 산 것 같아요. 그 캐리어에 40만원치 안 지른 게 참 잘했다. 그리고 색상도 깔끔한 블랙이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딱 제가 원하는 디자인이어가지고 8만원대인데 진짜 괜찮죠. 산 사람마다 후기가 진짜 탄탄하다 라고 했고 가성비 있는 무난한 캐리어 찾고 계신다면 여기 브랜드 추천드립니다. 너무 가벼워. 엄청 가벼워. 원래 가지고 있는 20인치 못생긴 가방이 있거든요. 그게 더 무거워. 이게 훨씬 가벼운데? 후기 보니까 막 던져도 안 깨진다고 하길래 근데 여름 가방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걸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원래 약간 알죠? 슈프림 막 이런 거 붙여야 되는데 맞나? 제 친구한테 물어보고 같이 꾸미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역대급인 게 내일 출발하는데 오늘 준비하고 있어. 이런 무계획. 그러면 안녕. 그리고 내가 약간 이상한 데에서 제이가 나오는 것 같아. 브라탑. 너무 야한가? 코디별로 다 해놨습니다. 세상의 코디를 한번 짜봤는데 그냥 또 여행 가면 아 이거에 뭐 입을래 했었지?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입고 갈 수 있게끔. 누가 이렇게 제이도 이렇게 안 하겠다. 어떤 것까지 해놨냐면 모자, 헤드셋, 목걸이, 핀, 운동화, 가방까지 다 해놨습니다. 친구한테 우리 오늘 어디가 물어보고 거기에 맞는 의상을 픽하면 되는 겁니다. 아주 괜찮죠? <laughs>
존나 웃기다. 아, 오줌 쌀 것 같다 지금. <laughs> 이거 너무 별로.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어? 이쁘다.
할 수 있음.
미안해, 뭐 하고 있는 거야?
나 이거 만들고 있는데. <laughs> 어떡해, 어떡해.
내가 봤을 때 곰돌이 토한 것 같아. 야, 솔직히 내게 진짜 이쁘다, 야. 와, 내거 진짜 잘 만들었는데? 니가 진짜.
오빠 주세요.
아니, 이건 뭐야? 아니, 이걸 정말 왜 그리는데?
이 도트 느낌으로. 진짜 예쁠걸. 뭐 이거밖에 없음? 재료가?
이거 스파클링.
아, 별론데. 나의 치트키.
흰 색깔 그 망한 거 어쨌는데? 이게 이쁘네. <laughs> 아, 개망했다. 어떡해, 이거. <laughs> 야, 니거 좀 귀엽다.
맞지? 귀엽지?
치트키 좀 줘봐.
원래 생각 없이 해야 이쁘다니까. 언니 너무 머리를 썼어.
와, 내 거 쌉 인정?
내 거 제목 핸드폰 케이스.
트윅스 어째 이거가.
<laughs> 티도 안 나지. 내 건 뭔가 힙함.
그래라.
<laughs>
솔직히 이 중에 이게 제일 잘했다 인정.
아니 여기도 잘했어.
이건 진짜 모르겠어.
아, 약간 좀 막대기가 약간 좀 미스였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존나 유치함.
<laughs> M&M 안 썼으면 어쩔 뻔했음.
에이씨.
근데 이거 진짜 아, 좀 정성스럽게 해라. 존나 대충 하네.
아, 갑자기 하기 싫었어.
아, 이건 진짜 심하다. 이것도 진짜 심하다. 아, 줘봐, 내가 좀 해줄게.
그냥 오, 와, 이것도.
아, 근데 훨씬 낫다.
이게 뭐야? 뭔데 이게?
외계인.
한 대만 찍어봐.
이거 봐.
야, 이거 좀 아쉽다. 이렇게 해피까.
훨씬 나을 것 같아.
빨리, 빨리, 빨리 줘봐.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여러분들은 망하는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처참하다. 이거 코로나 걸린 곰돌이보다 더 처참함. 나는 망했어. 근데 약간 뭔가 좀 힙함. 약간 힙하다고 생각하면 힙함. 약간 좀 이거 좀 아쉬움. <laughs> 이거 좀 애기들이 만든 것 같아. Good morning. Good morning. 추울 것 같아. 지금 시간은 6시 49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너무 아파요, 여러분들. 독감인가? 이렇게 감기가 아픈 날이 없었는데 이때까지 걸린 감기 중에서 제일 독한 것 같은데? 일단 빵꾸레 마실게요. 지금 시간은 10시 44분. 2시 반에 미용실 예약이니까 한 12시 반까지 있으면 될 것 같아. 지금 여기 있다가는 잘 것 같아가지고 카페로 가야겠어. 아, 눈물 날 것 같아. 지금 일어나서 제품 촬영했고 기획안 작성했고 스튜디오 전화했고 밥 먹었고 됐어. 편집하러 가면 됩니다. 텀블러 들고 다닙니다. 저는 맨날 맥주 같은 거 마셔도 친구들 막 꿀꺽꿀꺽 마시는데 저는 요만큼, 저는 그게 배부르거든요. 이만큼 위가 요만하나 봐. 뭔가 벌컥벌컥 마시는 게 안 되는 사람이어가지고 좀 천천히 마시는데 카페에서 먹으면 맨날 녹더라고요. 그래서 맨날 난 요만큼밖에 안 먹었는데 나중에 다 녹아있어. 나 아직 안 먹었는데. 그래서 제가 요즘 요런 텀블러 챙기고 다니는데 하나도 안 녹더라고요. 8시간 지나도 얼음이 그대로 있길래 들고 다녀요. 그리고 하나 매장에 갔다가 테이크아웃 할 때 조금 뻘쭘하잖아요. 근데 그냥 이거는 매장에서 먹다가 바로 이렇게 들고 가면 되니까 아주 깔끔. 맨날 이렇게 챙기고 다닙니다. 일단 갑시다. 갑시다. 제가 요즘 새로 구매한 신발인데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다. <laughs> 이것은 유튜브에 올리라고 한 것일까? <laughs> 와, 진짜 못생겼다.
어디가?
다시 집에 가는 중. 방금 나오는 VLOG 찍었는데.
너 다 제로임. 제로 4이다.
음식을 훔쳐온 워크샵 갔더니 음식을 털어온 한글씨.
야, 게이드.
이거는 내 주머니로. 제로가.
어, 싹 다 제로.
아, good. 싹 다 제로임?
어.
아, 뭐야. 나는 안 그래 먹는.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선물 받은 거임? 선물 뜯어보는 게 인지상.
너한테 가장 필요한 거임.
뭘까? 돈일까? 나 지금 돈 필요해요. 아, 씨발, 이게 내가 필요한 거라고? <laughs> 우와, 내가 필요한 거다. 이딴 걸 선물로 주는 거임?
이게 리얼 선물이지.
내 거다. 짜자잔. 응? 뭐야, 50만 원인 줄 알았네. 아, 너무 피곤해, 진짜. 너무 피곤해. 커피 테이크아웃 하고 왔습니다. 카페에서 거의 졸았어. 이렇게 왜 간 거지? 조금만 자다가 가야 될 것 같아.
정현이 VLOG 찍는데 같이 춤추는 중.
아, 언니 너무 못생겨서 못 올릴 것 같아.
네 얼굴이 더 못생겼다 이놈아!
<laughs> 여기를 이렇게 말아가지고 요렇게. 뭘 어떻게 하는 거야? 그 연예인분들 이걸 어떻게 하는 거예요? 밤에 나가서 놀아도 크림 발라야 돼. 지금 약간 화면이 좀 연하게 나와가지고 잘 모르실 수 있는데 지금 엄청 피부가 많이 났거든요. 제가 그 어릴 때 피부과 약 먹었다 했잖아요. 피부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근데 그때 이후로부터 뭐 숙소를 가거나 다른 데서 잔다 그러면 얼굴이 확 뒤집어지더라고요. 밤낮 바뀌거나 이러면 하루 자고 오려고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짐을 하루치 속옷도 안 챙기고 뭐 세안도구도 아예 안 챙기고 하루 자고 올 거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병원 측 실수로 하루를 자고 와야 되는데 5일을 자게 된 거예요. 제가 원래 알레르기 확 나면 바르는 약이 있거든요. 그것도 내가 안 챙겨온 거야. 클렌징 폼도 그 밑에 편의점에 사가지고 일회용 클렌징 폼 있잖아요. 그걸 막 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안 맞으니까 피부가 완전 막 심하게 확 뒤집어져가지고 집에 왔는데 진짜 얼굴이 그냥 너무 심각해가지고 촬영도 한 요 근래 3일 동안 못했거든요. 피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친구가 지금 빨리 오라고 전화가 와가지고 물적셔서 쓰는 건데 너무 좋아. 빵빵빵빵. 보통 염색을 하면 눈썹 염색까지 해야 되는데 제가 원래 그냥 눈썹 염색을 하다 보니까 완전 까먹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집에 와보니까 눈썹 색이 갑자기 막 어두워 보이는 거야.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촬영 전에 눈썹 염색해줬습니다. 빠르게 해야 될 때 쓰는 요거. 요거는 진짜 약간 실패 없는 템이기 때문에 빠르게 해야 될 때 너무 좋아. 요새 그 뭐지? 티라미수 케이크? 그 김성주님 맞나? 이름 모르겠다. 아무튼 그 사람이 부르는 티라미수 케이크 요새 엄청 뜨더라고요. 근데 그 노래가 너무 좋아. 오늘 아침부터 계속 들었거든요. 내 눈이다 할 정도로 발라줘야 돼. 막 지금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 이게 이렇게 뻑뻑한 줄 모르고 새로 만나는 사람이었는데 그 새로 만난 사람이랑 술을 먹고 있는데 렌즈가 삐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편의점에 막 뛰어가가지고 렌즈 통 사가지고 세척해서 한 넣었는데도 5분 있다가 다시 건조해지고 해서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계속 처음 보는 사람 앞에서 렌즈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어. 여기 하이라이트 넣어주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뭐지? 화장이 점점 진해지네? 나 오늘 너무 잘 어울렸는데? 맞죠? 오늘은 무조건 입술을 연하게 발라야겠어. 예쁘다. 예쁘다. 이거 플럼핑 얹어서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너무 촉촉한가? 블러셔를 코에 바르면 중안부가 좀 짧아 보인다더라고요. 너무 술 취한 것 같아. 오늘 화장 마음에 들어.
이거 이렇게 여기 앞쪽에 쏟아지지? 지금 늦었어. 늦었어 지금. 이러고 나가겠습니다. 머리도 못하고 나왔어. 전체적인 샷입니다. 170 같은데 오늘? Low rise에 부츠 신고 이렇게 하니까.
짜잔.
우와 우와.
으로 오셔서 누워서 만세. 향해 가실까요? 좋아요. 손의 단계 출발합니다. 출발. 손에 힘 꽉 주시고 우선 1단계. 괜찮으실까요?
내가 본 여자도 3단계도
잘 잡았나?
언니 좀 심하더라. 어 뭐야? 왜 어떻게 꽂아? 어떡해. 못하겠어. 나 못하겠어. 도 없는데요? 어, 나 여기 꽂혔다. <laughs> 뭐야, 나 한 개도 못 꽂았어?
수연이 2점, 4점, 6점에다가 7점.
4점, 1점, 오케이, 7점. 저희 빵점. <laughs> 네.
제가 잘 먹을게. 하나, 둘. 준비되면 갈래요? 준비되면 뛰어요. 기다릴게요. 네, 저 뭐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오늘 호텔이라는 게 안 느낀다.
우와, 뭐야?
수연이가 정현이 다 보내줘.
만 먹어 알지?
아, 알았어, 알았어.
정인 찍을 때 그러고.
<laughs> 저는 그지같이 라면 먹다가 드디어 요리를 해 먹습니다. 제가 언니랑 그 중식당 같은 데 갔는데 거기 계란볶음밥도 예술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 집에 요거 있어가지고. 중국집에서 파는 냄새 같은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Late night 'cause I know they should've kissed you. I know. Lately I've been blinded by the issues. I don't wanna talk about it to Chris anymore. If you come around, just push open the door. Keep your tongue in your mouth. We both know where we're at. Is it not different now?